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새로 21세기 주역점을 사시려는 분은 책을 구입하시기 전에 예습 영상 8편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외에 계신, 특히 미국이나 캐나다에 계신 교포분이라면 아마존에서 SILJEON을 엔터하시고 실전적 천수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래 세 번째로 저격당해 죽은 사람의 신원이 확인되었습니다. 만 45세로 안드레이 콜레스니코프라고 합니다. 구글의 나무위키 같은 것이 얼마나 무서우냐 하면 사건이 일어나고 한 열흘 정도 지나고 나면 열흘 이내는 거의 이분의 생년월일 이런 것이 나무위키에 올라온다는 사실입니다. 네 번째까지 지금 장군이 피격당해 죽었습니다. 저격병이 얼마나 무서우냐 하면 보통 1500m, 2000m 미만에서 저격을 한다고 하는데 어떤 저격수는 3.5km 밖에서 저격을 해서 저격 대상을 죽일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전쟁터에서 사람을 하나 죽이려면 총알을 15,000발을 쏴야 사람 하나를 죽인다고 합니다. 일반 소총탄 기준이겠습니다만은, 그런데 저격수는 세 발을 쏘면 두 발을 명중시킨다고 합니다. 그것도 2km, 1.5km, 2km, 어떤 분은 3. 몇 킬로 밖에서 저격해서 저격 상대를 죽인다고 합니다. 너무나 무섭습니다. 세 번째로 지금 사망한 저격당해 죽은 사람은 안드레이 콜레스니코프. 이름이 조금 어렵습니다. 콜레스니코프. 만 45세입니다. 정사, 임인, 갑오.
임수가 있지만 정임 합목의 분위기 합원되지 않습니다. 연간합이다 일간합이다 라고 따지지 않습니다. 따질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나 정임 합목의 분위기를 임수는 갖고 있다. 임수는 정화에게 말라버리고 남은 물은 인목과 갑목에게 주다 보니까 임수는 포위돼서 물기운이 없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간에 조열한 분위기입니다. 걸록격입니다. 강사주입니다. 전쟁 트면 앞장서서 나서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왜 죽었습니까? 원래는 2022년 임인년 4.1대운 정유대운입니다. 정화가 불빛처럼 올라오는 4.1대운 정유대운인데 임인년에 큰 물이 또 들이닥치니 불과 물이 직접적으로 맞닿으면 그냥 박살이 납니다. 거기다가 이분이 죽은 것은 3월 11일 계묘일 바로 계월입니다. 큰 물이 쓰나미가 오는 상태에서 불길이 번진 이 사주라는 살림에다가 계수가 들이닥치니 대운과 월운이 정계충으로 부딪혀버립니다. 대운과 세운이 부딪히거나 세운과 일간이 부딪히거나 대운, 세운, 월운이 한꺼번에 어우러져서 부딪히는 경우는 사망하게 됩니다. 결국은 지금 저격당해서 죽은 러시아 장성이 4명이라는데 네 번째는 아직 올레그 미티아예프라는 분의 신원상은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까지 죽은 사람을 확인해 보면 모두 다 조열한 사주인데 임인년, 임인월, 임인년 계묘일에 모두 죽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불과 물이 부딪히면 스파크가 일어나고 죽게 마련입니다. 우리가 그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 전쟁은 아마 계묘일 끝나기 전에, 지나기 전에 끝나지 않겠는가? 3월 말 정도면 전쟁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끝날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죽은 사람들을, 특히 저격당해 죽은 장군들의 사주 셋을 봤습니다. 지금 오늘 세 번째입니다. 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3월 말, 늦어도 4월 초에는 끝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